A 학생의 주머니에는 빨간 구슬 두 개, 노란 구슬 세 개, B 학생 주머니에는 노란 구슬 한 개, 파란 구슬 네 개가 들어있다. 어, 두 명의 학생이 각자의 주머니에서 한 개의 구슬을 꺼내서 어, 색깔에 따라 승부를 가리는데, 자, 뭐 어떤 규칙이 좀 있다 이거지. 어, 먼저 좀 살펴봅시다. A 주머니에는 빨간 구슬 두 개, 노란 구슬 세 개라 그랬는데, 자, A 주머니에는 빨간 구슬을 동그라미라고 봅시다. 그 다음에 노란 구슬을 세모라고 봅시다. 노란 구슬 이렇게 세 개가 있어. 그 다음에 어, B 주머니에는 B 주머니에는 어, 노란 구슬 한 개 하고요. 그 다음에 파란 구슬 네 개가 있대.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자, 동그라미는 음, 이거는 빨간 구슬이라고 본 거고요. 그 다음에 노란 구슬은 세모라고 본 거고, 파란 구슬은 음, X라고 이렇게 본 겁니다. 근데 어, 구슬을 꺼내서 지금 비교를 해가지고 어, 승부가 나는데 어떻게 되냐면 어, 빨간 구슬은 노란 구슬에 이긴다. 그래서 빨간 구슬은 노란 구슬에 이기니까 요거랑 세모랑 만나면 음, 빨간 구슬이 이긴다. 그 다음에 노란 구슬은 파란 구슬에 이긴다. 어, 노란 구슬은 파란 구슬에 이긴다. 그 다음에 파란 구슬은 빨간 구슬에 이긴다. 파란 구슬은 빨간 구슬에 이긴다 라는 얘기죠. 자, 이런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음, 어, A 학생이 이길 확률을 구하라. 그런데 이제 그 같은 색 구슬이 나왔을 때는 어, 한 번 더 꺼내서 승부를 가리고 꺼낸 구슬은 다시 넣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A 학생이 이기려면 자, 한 번에 이기는 방법, 뭐 두 번에 이기는 방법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되겠는데, 자, 일 회 만에 어, A 학생이 이기려면 어, 경우가 두 가지가 있겠죠. 지금 어, 빨간 구슬을 꺼낸 경우, 그 다음에 어, 노란 구슬을 꺼낸 경우인데, 자, 빨간 구슬을 꺼냈을 때는 어떻게 하면 이기냐면 어, 여기에 노란 구슬을 꺼냈어야 돼. 이런 식으로 됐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음, 노란 구슬을 꺼냈을 때는 여기서는 파란 구슬을 꺼냈을 때 이기게 됩니다. 자, 이때 각각의 확률을 좀 구해보면 여기는 빨간 구슬 꺼낸 거니까 오분의 이가 되겠죠. 오분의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 노란 구슬을 꺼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오분의 일이 되겠다. 그 다음에 자, 요 경우는 여긴 노란 구슬을 꺼내는데 이게 오분의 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 파란 구슬을 꺼내잖아. 그쵸? 오분의 사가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일 회 만에 어, A가 이제 어, 이길 확률이 되는 거고, 그러면 두, 한 번, 첫 번째는 비기고 두 번째 이길 확률을 한번 구해봅시다. 그러면 첫 번째 비기려면 같은 구슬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같은 구슬은 지금 노란 거밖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그러니까 어, 노란 거, 노란 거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거죠. 어, 그러면은 노란 거 노란 거 나온 상황이면 이것이 하나가 줄은 거야. 음, 하나가 줄었어. 음, 이게 하나가 줄은 상황에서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지금 A가 나올 수 있는 거는 어, 빨간 구슬 아니면 어, 노란 구슬 두 가지 경우가 있고요. 근데 어, B는 항상 파란 구슬만 나옵니다. 파란 구슬. 자, 그런데 어, 빨간 구슬하고 파란 구슬 만났을 때는 파란 구슬이 이기니까 이렇게 B가 이기게 됩니다. B가 이기게 되고, 그 다음에 어, A가 노란 구슬 꺼내고 여기에 파란 구슬 꺼내면 어, 노란 구슬이 이기니까, 자, 이것이 이제 이기는 경우, A가 이기는 경우는 요 확률을 구해야 되겠다. 그래서 두 번 만에, 자, 두 번 만에 음, A가 이길 확률은 처음엔 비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꺼내줘야 됩니다. 그럼 처음에 비길 확률은 어, 여기가 지금 세모 노란색 꺼내야 되고 여기도 노란색 꺼내야 되는 거니까 일단 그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자, 노란색 꺼낼 확률은 오분의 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 꺼낼 확률은 오분의 일이 된 상황에서, 자, 남은 거는 동그라미 두 개, 세모 두 개, 여기는 X가 네 개 이렇게 나온 거야. 그 중에서 여기서는 세모가 꺼내, 노란 구슬 꺼내야 되는 거니까 사분의 이가 되고요. 사분의 이가 되고 여기는 사분의 사가 되겠죠. 어, 파란 거 꺼낼 확률은 다 파란 것만 남았으니까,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어, 두 번째 A가 이길 확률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 <clears throat> 그럼 일 회에 A가 이길 확률은 이걸 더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회 이길 확률 A가 이길 확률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걸 전체를 더하면 어, A가 이길 확률이 되겠다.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지금 이십오분의 이하고요. 이십오분의 이하고 얘는 이십오분의 십이가 되겠네. 이십오분의 십이. 어, 그래서 일 회 만에 이길 확률은 이십오분의 십사가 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 만에 이길 확률은 여기는 일이네. 일이고 음, 여기는 이분의 일이니까 오십, 오십분의 삼이다. 오십분의 삼이 되겠어요. 음, 자, 두 개를 더하면, 자, 오십분의로 통일을 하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오십분의 이십팔이고요. 여기 오십분의 삼이니까, 자, 두 개를 더하면 되겠다. 오십분의 이십팔 플러스 오십분의 삼을 더하면, 음, 오십분의 삼십일이 A가 이길 확률이 되겠네. A가 이길 확률이 조금 더 높겠네요. 자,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